카카오게임즈는 ‘오딘: 발할라 라이징’ 서비스 3주년 기념 업데이트 사전 등록을 시작했다고 17일 밝혔습니다. 오는 25일까지 진행되는 3주년 업데이트 사전 예약에 등록하는 참여자에게는 광명의 소환 선택권 33장과 신성의 소환 선택권 33장을 비롯해 다양한 인게임 보상을 선물합니다. 카카오게임즈는 오딘 출시 3주년을 기념해 오는 26일 소서리스의 신규 전직 클래스 인첸트리스를 정식으로 추가합니다. 인첸트리스는 빛과 어둠의 힘이 부여된 마법창을 사용하는 전사입니다. 이와 함께 오딘 서비스 이후 처음으로 타 IP와 컬래버레이션을 진행합니다. 주인공은 다크 판타지 코믹 장르로 유명한 TV 애니메이션 베르세르크입니다. 카카오게임즈는 이번 사전 등록을 기념해 19일까지 게임에 접속하면 마을 의뢰 수락 횟수를 추가로 제공하며 26일까지 3주년 전야제 기념 미션 이벤트를 통해 다양한 인게임 보상을 제공합니다. 오딘 서비스 3주년 기념 업데이트 사전 등록에 대한 상세 정보는 오딘 공식 홈페이지와 공식 카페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